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저 앞에 보이는 섬이 연홍도고요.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오, 와,
Losing almost all my energy.
아, 섬에 이름이 와, 아, 여기는 진짜 섬이어서 그런지 조용하고요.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when I'm the
와, 완전히 정말 시골 같아요. 어, 보니까 어르신들만 간혹 이렇게 보이고, 제가 초등학교 때 여기로 와봤었거든요. 저희 친척집이 여기 근처여가지고 삼, 사십 년 만에 또 여기를 이렇게 오게 되네요. 야, 이런 게 아기자기하게 뭔가를 많이 해놨네요. 아기자기하게. 어, 아, 또 다른 섬에 와서 보니까 거금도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 나네요. 야, 다 장식을 했네, 이렇게. 오, 야, 진짜 오길 잘했네요. 아, 진짜 그냥, 그냥 좋아요. 그냥 바람도 좋고 그냥 힐링 되는 것 같아요. 아, 여기가 미술관이구나. 야, 저는 미, 뭐 미술에 큰 죄는 없지만, 오! 야, 야, 오, 괜찮은데요, 여기?
자세히 찍으면 안 되고 전체적으로 쭉 찍는 거예요. 대형어방이야.
야, 이게 그림이었구나, 이게. 야, 예, 적대봉도 있고.
적대봉이네 또.
감독님, 감독님 여기 그리, 그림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십니까?
네.
네.
뭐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요런 그림을 좀 선호하거든요.
저는 제일 딱 들어오자마자 제일 좋았던 그림.
네.
<laughs> 저 빨간색.
아,
<laughs> 와, 제가 빨간색을 좋아해서 그런지.
네. 네.
와,
이건 좀 좋, 좋은 것 같아요.
어, 멋있다. 야, 이게, 와, 이것도 너무 이쁘고. 야, 참. 야, 저 아기가 배천마을입니다. 배천마을. 근데 저는 여기 와서 느낀 게 여기가 아직 섬이잖아요.
네.
여기 주민분들이 아직도 그 예전의 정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막 이렇게
되게 좀 친절하시고 말씀하시는 것도.
낙지.
뭘 또 그렇게 드세요? 어딜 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님 드시라고 나 드십시오. <laughs> 아, 야, 진짜 어머님 인심 짱입니다.
어떻게 잡아드려요?
이게 사랑스럽게요.
아,
제 애인입니다. 제 애인이군요.
푹 한번 안겨보셔야죠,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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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딱지 붙나요? <laughs> 아, 아, 또 이런 데서 먹어야지 맛이죠.
갑오징어를 많이 잡아서.
어, 갑오징어도 있어요?
어,
어, 갑오징어도 주십시오.
갑오징어가 다, 다 사도 못해.
우와.
마리수가 많아갖고.
오.
갑오징어 엄청 많이 잡아.
야, 이게, 이게 사장님께서 잡으신 거죠? 소라에다가, 우와! 오! 야, 소라.
소라 이거 뺏기고.
아, 이거, 이거 됐습니다. 오, 사이즈 봐.
응.
대박. 이거랑, 이제 뭐, 갑오징어도 있을까요?
응. 어, 갑오징어도 있지.
와.
요거는 범치. 다 잘못하면 큰일 나.
예. 우와. 오, 게도 많네요. 어휴.
게, 게 비싼 거요.
게 비싼 거.
잡아놨어. 누가 산다고 하면서 갑오징어 아니야.
예. 오, 갑오징어. 야, 사장님, 갑오징어 주십시오. 갑오징어 주십시오. 한 다섯 마리 주십시오.
에.
소라랑 다섯 마리랑 해서 주십시오. 우와, 갑오징어 사이즈. 오, 엄청 크네.
또 굵은 놈은 이만 원짜리요.
오, 우와, 엄청 크네요. 우와. 아이고, 야, 세상에 소라랑 갑오징어랑.
와, 갑오징어 보여드릴까요? 오, 이 사이즈 보세요. 야, 이런 걸 생긴 것도, 오.
저희 엄마 고기 장사를 해보자.
우와, 우와. 와, 이런 게가 여기서 잡히는구나.
어.
우와, 꽃게, 우, 우와,
꽃게. 꽃게,
예, 이런 게가 잡혀요. 우와, 우와,
꽃게가 이거 저 어, 엄청 좋은 게요. <laughs>
우와. 선생님, 이거 꽃게가 네 마리면 될까요?
뭐 여러 마리요.
예, 예, 이게 되겠네요, 이거. 와, 와,
나가 뭐 태고 주간디.
우와, 네, 이거 안 주죠. 아, 맞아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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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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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습니다. 너무, 너무 많은데, 이거. <laughs>
만에도 어중간히 남겨놓으면 안 돼.
예. 아,
가격을 딱 했고 가버려야 돼.
예.
뭐 아까 그 선장 마누라 이거 보면 한정한다.
아, 예.
나도 선장 마누라.
예.
이런 거 잡아놓고 또 안 준다라고 또 틀어주면 큰일이야.
예. 이거 사이즈 보이죠? 사이즈. 오, 대박. 오, 우와, 진짜 사이즈 커요.
야,
오, 이런 게. 우와. 아이고, 됐습니다, 이거.
야, 한 마리 더 줄게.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르신, 나중에 또 올게요. 아, 진짜. 어. 아니, 저만 오겠어, 저만. <laughs> 오, 예.
요 두 마리는 더 줬다.
와, 고맙습니다. 와, 세상에. 이런. 네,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어머니 고맙습니다. 예. 와, 저희 횡재했습니다, 횡재. 와, 저거가 저도 여기서 꽃게는 저렇게 큰 걸 못 먹어봤는데, 야, 진짜 대박이네, 대박. 이거 꼭 드셔야 됩니다. <laughs> 예전에 거금도 다리 나지기 전에요.
저거는 어디 가는 어디 어디?
어, 저기, 저기 초도나 거기서 녹동항 가는 걸 거예요. 네. 아, 네, 저희 다시 거금도 신양항에 도착했고요. 아까 저희 선장님께서 맛있는 거 많이 주셔가지고 그거 가지고 오늘 귀촌 사무실에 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네, 진짜. 아니, 사모님 어떠세요 이거? 와, 세상에 이거를 직접 다 하신 거예요?
각, 방- 각 방실에서 그냥.
어.
와.
칼질을 아주 잘하셨네.
야, 이, 이거 디자인도 너무 이쁘게 해놨네요. 누가 이런 또 센스. 야, 감독 대박이다. 연홍도 선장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참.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거는 이거 있어야지.
야.
야, 맛있게 드시고 여기서 좋은 추억만 많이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접시를 갖다 왔다가 조금씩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앞접시가 필요하실 것 같은데.
소라에 진짜 진심이신 것 같아요. 소라에.
아,
놔둬봐? 놔둬봐가 아니라
와, 하나만 더 드셔보십시오.
이렇게.
진짜 소라에 진심이에요, 진심.
소라가 전복보다 맛있보다 맛있어.
네, 맛있어요.
너무 좋아하시네.
여기서는 네.
별로 안 좋아. 소라, 언니 소라.
이렇게 따지니까 맞나? 이것만 싹 따지네?
야,
아, 맞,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거야?
네.
예, 나오면 되죠.
소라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 맛이. 와, 진짜 맛있어요.
예.
예, 껍데기 안에는 고기, 이렇게 살이 들었고요.
드셔보십시오.
조금 내장하고.
예.
근데 얼굴이 점점 점점 좋아지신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laughs>
아니, 잘 먹여주셔가지고.
와, 얼굴이 엄청 좋아지셨어요. 사모님 드셔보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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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이,
이거는 작은 오징어 세 마리 한 것이고, 저거는 큰 오징어 두 마리 한 것이요.
음.
다섯 마리나 드세요?
다섯 마리 돼서 <clears throat> 통찜이라 통으로 드셔야 돼요.
와, 통찜에 통으로
음.
이렇게.
드셔야죠, 그냥.
음.
예, 딱 연하게 그냥. 예, 오이구.
음. 음, 숟가락에서 해야 돼.
<laughs>
숟가락으로 딱.
근데 다들 이렇게 얼굴 보잖아요. 조금 타시긴 하셨는데 다 얼굴빛이 좋아지셨어요. 얼굴 되게 좋아지셨어요.
음.
음.
내가 며칠 동안 속을 안 썩였더니 이 모양이에요.
<laughs> 근데 사실 이제 저희가 여기 살면서도요, 사실 이렇게 먹기가 여기 계신 분들 쉽지는 않아요.
어렵죠. 음.
왜냐면 여기 이제 어업을 안 하시거나 농사 짓거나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런 거 잘 모르시는 분도 많아요.
음. 음.
사서 먹어야 되고 또.
네, 사서 먹어야 되고.
어, 어, 어렵지.
근데 이제 오늘 마침 제가 연홍도 갔을 때 그 선장님을 만난 것도 여기 계시는 분 복이고요.
아,
사장님께서 또 이런 설명을 했더니 아유 그러면 그러면 계속 막 더 주신 거예요.
흔쾌히.
싼 가격에.
음.
그냥 뭐 따끈따끈
가져갖고 이러거든.
아니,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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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그냥.
걔는 그렇게 드셔야 돼요.
여기, 여기
예.
어, 어.
빠개면 돼요, 이렇게.
이 오징어 이
여기, 여기 나와요.
야,
먹, 먹물이 이거 약이라면서요.
밥에다. 야, 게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이거 이거 드세요, 그냥.
저거 드셔야 돼. 저렇게 드셔야 돼.
기가 막혀요 지금 이거.
오징어가 지금 필요 이게
아, 진짜 맛있네.
가지고 저기서 막 서로 던지고 이런 싸구려도 막 던지고 굴러다녔던 술이에요.
아유,
품질 보정을 못 한대요.
음.
아닌데요? 그래도 위스키야. 이거 made in England 아니에요?
캐나다.
응?
음.
아, 꽃게 진짜 맛있네요.
예.
와, 진짜 고소, 고소하네.
어, 이거 이거인데?
오늘 연홍도 가서 아, 너무 좋은 풍경도 구경했고 모두 만족한 하루였습니다. 또 특히 연홍도 사장님께서 주신 어, 갑오징어, 꽃게, 아, 소라 진짜 너무 맛있었고요. 다음에 꼭 감사 인사 드릴 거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거금도는 항상 이렇게 맛있는 것들이 많고요. 어, 전남에서 살아보기 어, 세 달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런 것들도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